네, 중국이 우리나라와 관계를 개선할 뜻을 시사하면서 관광에 이어 항공 분야에서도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중국 항공사들이 최근 너도나도 중단됐던 한국행 노선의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상하이에서 정주호 특파원입니다.
중국 항공사들이 사드 보복으로 중단했던 한국행 항공편 운항을 곧 재개할 참입니다. 중국 저가 항공사인 춘추항공은 저장성 닝보를 출발해 제주를 오가는 노선의 운항을 삼십일 일부터 재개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저가 항공사인 길상항공도 상하이 제주 노선의 복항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길상항공은 오는 십이월 말부터 상하이 제주 노선에 대해 주 삼 회 전세기 운항을 시작하겠다는 신청을 이달 초 한국 측에 냈습니다. 중국이 사드 배치에 대한 보복으로 한국행 단체 관광이 전면 중단된 지 칠 개월 만입니다. 중국 항공사들이 자칫 상실될 수 있는 노선권을 계속 확보하고 중국 관광객들의 한국행 러시에 대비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여기에 맞춰 중국 동방항공은 다음 달부터 상하이 김포 노선의 여객기를 삼백 석 규모로 늘릴 계획입니다. 최근 중국 최대 온라인 여행사인 시트립은 칠 개월 만에 한국 단체 관광 여행 상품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중국이 새 지도부 출범과 함께 한중 관계 개선에 대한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내면서 사드 보복 완화 조치에 나서고 있는 것과도 관련돼 있습니다. 하지만 한중 관계가 재조정기에 들어간 지금 예전처럼 한중 관계가 완전히 복원되거나 중국 관광객의 급증을 기대하는 것은 금물이라는 지적도 함께 나옵니다. 상하이에서 연합뉴스 정주호입니다.